야, 교체 완전 거의 프로급입니다. 프로급.
어떤 그 선수의 완급이.
네, 선수 완급이.
자, 어쨌든 삼 쿼터 시작합니다. 피벗도 아직 계속 분명히 기회는 있고, 예, 저 충분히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.
아이, 그럼요. 네.
다만 이제 우리가 아쉬운 건 이제 선수가 너무 없다라는 게 아쉬운 거지.
야,
와, 역시 조영상.
좀 많이 올라왔네요. 좀 많이 내려왔었는데 다시. 조영상이 또 없는 살림에 또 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바스켓이랑 득점, 리바운드 등등.
사실. 네. 그렇죠.
사실 조, 반대로 이제 조영상 없었으면 많이, 예.
지금 나, 지금 난리 났죠.
근데 오늘 현정호 감, 그 감, 윤정호 감독님도 멤버 보면서 어느 정도 조금 예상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아, 이게 좀 오늘은 빡세겠다는 생각 하셨을 거예요.
네. 그렇죠.
근데 이게, 예, 농돌이가 이 정도까지 저력의 팀인지 몰랐을 테니까.
허경부. 그렇죠.
아, 조영상 일당 백입니다.
아우. 자, 잘 줬고요. 천호연?
아, 아, 천호연 잘.
이야, 놓쳤고요. 천호연 욕심부리네요. 허경부 빠르네요. 원투. 이야, 허경부.
와, 맨, 와, 마지막에 맨손 빼는 거 예술이네요.
아,
방금 근데 피벗 공격은 천호연이 조금 잘못했죠.
네.
기왕 들어갈 거면 무조건 넣어줬어야 되는데.
아니, 저게 사실은 천호연 선수를 줬었어야 돼요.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조금 욕심을 부렸죠. 물론 이제 나쁘다라는 건 아니지만 천호연이 지금 폼이 올라왔기 때문에 천호연을 주는 게 어떨까. 이제 안 본 게 아니라 못 준 거가 좀 가깝지 않나. 시야가 그렇게 넓은 선수는 아니거든요.
그렇죠.
저는 블로커형 이제 수비형 선수거든요. 어떻게 보면.
리바운드하고 구준이라는.
네, 구준이라는 그쪽으로 완전 특화된 선수고요.
자, 자유투는 역시 이 구 다 넣어줬습니다.
자, 허경부는 허경부네요. 자, 이제 코스 들어왔죠.
자, 밖에 봐줘야죠. 전인규. 아우.
저는 어,
현정 선수 방금 받아서 전인규 선수 좀 바로 빼줬으면은 삼 점 충분히 하나 나왔을 텐데 아쉽네요, 조금.
네, 박자가 한 박자 늦었어요. 네, 좀 아쉬워요. 하나셋.
자, 과연 아까부터 나왔던 하나셋은 이거네요.
저거네요. 됐네요.
나갔죠.
하나셋 작전 좋네요. 저기 베이스, 네, 베이스 포워드가 스크린 걸어가지고 타고 올라가지고 슛 쏘는 거.
쭉 스크린 걸어주다가 베이스 끝에서 아, 피벗 좋아요.
자, 어려운데.
자, 이번엔 피벗 공격 아닌가요? 피벗 공 같은데?
오, 이거 피벗 가는 것 같은데.
이건 피벗 거 같은데?
네.
피벗 공 맞죠?
네.
아, 이건 맞아요, 근데.
근데 항의를 안 하잖아요. 본인들도 아니까.
네. 자, 이러면 현정호한테 가야죠. 아, deny, deny 좋아요.
아유, 수비 좋아요.
아, 바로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, 차라리 김영민 선수.
자, 지금 두 팀 다 루즈하거든요, 지금 사실.
이럴 때 흐름 먼저 깨는 팀이 유리하죠.
어, 허경부. 자, 파울 진짜 많습니다, 지금.
지금 누구 파울 본 거죠?
네.
조용상 파울이면 조용상 파울 네 개인데.
네. 자, 허경부. 야, 슛까지 있어요.
아,
돌파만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.
간만에 나온 제대로 제 좋은 가드 보네요, 오랜만에.
네. 눈이 호강합니다.
어, 수비 협, 협력 좋네요. 아, 가야죠, 이거는.
자, 수비. 야, 살렸어요. 야, 좋아요.
오!
야.
어, 그러면 편안하게 들어줬습니다.
네, 잘 짰어요.
아, 근데 수비
네, 기가 막히네요. 야, 농돌이 기대됩니다.
농돌이 이번 대 좀 기대해볼만 하는데요? 이 정도면?
네. 야, 잘 뺐어요.
아, 이건 당했죠.
올라가서 못 보세요. 연대. 오, 올라가세요, 거기.
자, 천호연 자유투 일구.
네.
천호연도 힘든 상황에서 지금 계속 꾸역꾸역.
네, 잘하고 있어요.
예, 예.
옵션이
개인 파울 세 개.
서브야, 서브.
지금 서비 안 되죠. 네. 네. 이구가 들어가야 되죠.
자, 자유투.
네, 그렇죠.
천호연도 지금 파울도 좀 관리를 해야 돼서 지금 김대남, 현정호 이렇게 원래 바꿔줬었는데
농돌이는, 네, 농돌이는, 아, 역시 멤버 돌리는 거 보면 한 명씩 돌려요. 진짜 영리, 예, 진짜 영리한 거예요.
하나 하나 해서 피벗은 원래 빅쓰리를 두 명씩 돌려야 되는데 힘드니 그 인원상 힘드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.
네. 그렇죠.
아, 나오자마자 잘했다고 다독여줍니다.
어?
전 좀 빠르다고 봤는데.
자.
어우, 전인규 어려운데?
어, 석점. 아, 역시 성복허리.
야, 그, 그 뭐죠? 그 드라마 뭐죠?
아, 손지창이요?
네, 손지창의 삼백육십 도, 예, 약간 비슷했습니다.
<laughs> 마지막 승부에 <laughs>
자, 야, 밸런스가
템포 좀만 빨랐으면 바로 손지창이었는데.
네, 어지럽지 않나요? 자,
자, 어,
자, nothing 나왔고요.
가야죠. 아, 줄 수가 없습니다.
쏘나요?
석점! 아우, 씨발.
빠진 거, 빠진 거예요. 예.
자, 좀 아까웠습니다, 전인규.
자, 자, 코스 볼 들어갔고요. 자, 걸렸나요? 아우, 위험해요. 허경부, 허경부 크로스오버 잘 줬고요.
어, 자, 손에서 나왔습니다. 아, 리바운드 좋아요. 교재에서 들어온 사십일 번 김창용.
야, 네,
계속 농돌이가 두드립니다. 지금 피벗.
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저는 뭐 어떤 전술이나 어떤 교체 시기 이런 거 보면서 네,
네, 감독님도 제육의 선수로 잘해주고 있습니다. 어, 또 수비를? 어,
너무 비워놓는 거 아닌가.
네. 워낙 빠르니까.
어? 자, 이번 욕심 한번 내봤습니다.
네.
자, 박사 좋았고 저는 자, 둘 셋이라고 합니다.
자, 작전이 이십삼 번이에요. 자, 다시 맞고 조영상 스크린 맞고요.
자, 둘 셋은 깨졌죠.
작전이 잘 안 됐어요.
예. 아하, 농돌이 수비 좋아요.
잘 줬어요.
오!
야, 허경부.
야, 이건 뭐 질 수가 없네요.
야, 아름다운 가드입니다.
코트 비전이 와 진짜 좋네요.
네, 진짜. 오늘 본 가드 중에서는 뭐 오승훈 선수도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거의 거의 넘버 원급을
네, 거의 이창민 선수급이지 않나.
파워의 이창민 선수 말하는 거죠.
네.
자, 타이 피벗 타임아웃입니다.
NDR 팔 번 개인 파울 세 개.
자, 피벗 쪽 벤치 한번 비출게요. 가슴에 코리아를 닮아하네요. 잘하네요, 농돌이. 네, 인원이 너무 아쉽다. 좀.
자, 이제 이 분 이십 초 남은 데서 피벗 공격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어려운데 리바운드 전인규 빠졌어요.
조영상 올라갑니다. 빠졌어요.
패스가 됐어요. 김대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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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대, 아유, 김대남 아직.
굉장히 아쉽습니다.
네. 피벗 이번 게임 좀 힘들겠네요.
네, 이거는 아무래도 아, 근데 저기 뭐야, 엔디알 농도의 십 번 백승현 선수도 리바운드 톡톡이를 잘해주네요.
네.
팀에서 완전히 밀렸을 텐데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리바운드 참여해주고.
그쵸.
아, 천호연 이러면 파울
야, 허병부 진짜 잘하네요.
영리합니다.
자, 이종호 나오고요.
<laughs> 이제 비밀병기 윤정훈 감독이 나올 때가 됐는데.
네.
<laughs>
허병부, 아, 어우, 드리블 보세요.
와, 저걸 그래도 보네요.
야! 잘 뺐고요.
와, 잘 뺐어요.
아유, 쏴야죠.
아유, 올라가야죠. 거기서 왜 돌? 아, 드리블 했어요. 갑자기 호날두가 돼서 드리블 했습니다. 아, 근데 이전에 그 미들슛 너무 아쉽네요.
네. 아우, 근데 NDR 감독도 너무 깔끔한데요. 제가 봤을 때.
적재적소에 잘 빼주고 지시 잘해주고 높게 봅니다.
네. 네.
이런 새로운 팀을 알아가는 게 다 재밌는 것 같아요, 보면.
네, 그럼요. 어휴.
저는 자꾸 이제 꼬집게 되는 문제가 저 이제 피버 오십오 번 이종호 선수가 좀 더 많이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
지금 보면은 뭐 call, call-up이 돼서 방금 올라왔다 쳐도 아직 좀, 네.
이제 올라오, 네. 너, 너무 up이 돼 있어요, 지금. 야. 전인규 혼자 고군분투하네요, 지금.
전인규, 조용상 딱 이렇게.
네.